시는 절제해서 꼭 해야 될 말을 표현하는 거예요. 표현하는데 그걸 간결 단순하게 표현하는 거지. 간결 단순하게 표현하는데 단순히 말이 아니라 글을 쓰는 이유는 영원히 내 생각이 남들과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드는 거예요. 그게 시예요, 시. 그래서 어, 내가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는데 시를 선택한 이유는 아, 인생에 있어서 내가 해야 될 선명한 말을 내가 미리 준비하겠다. 준비하는 과정을 절제라고 하고, 그 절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단어를 선택해서 내가 표현하겠다. 근데 이 말로 표현하는 게 아니야. 나중에 표현하는 건 금방 사라지거든. 근데 글로 표현하는 거야. 글로. 글로 표현해서 남긴다는 거는 내가 다른 사람하고 소통을 하겠다는 거야. 내 글을 누군가 읽어서 내 감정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내 감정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볼 수가 있어야 돼. 이게 공감을 하려는 시도라고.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여러분 모두가 시를 썼으면 좋겠어. 시를 써도 되고, 시가 힘들면 느낀 점 써도 되고. 그래서 여기 온 수업 자체가 인텐시브하고 여러분 삶 전체를 막 뒤집어 놔야 돼. 그래갖고 이제 뭐 외운 거 그냥 발표하고 수준이 아니라 여기서 in class가 참여할 뿐 아니라 여러분의 최선이 드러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고 싶어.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mowing을 오늘 지난 시간에 민지하고 나영이가 외웠잖아, 그치? 그래서 그 다음 시간에는 이게 좀 힘들 수는 있지만 그 노력을 해보자고. 그래서 오늘 배운 게 사십이 행이가 상당히 길잖아. <laughs> 이거를 한번 외우려고 노력을 해보자. 여러분이 갈매기 조나단 리빙스턴 시거를 외웠기 때문에 아, 완벽하게 외운다는 건 뭔지 알아? 완벽하게 외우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
그게 완벽한 암송이에요. 그래서 그 시도를 하면 여러분이 서서히 바꿀 거야. 여러분의 디엔에이가 바꿔지고, 여러분의 인내가 생기고, 여러분의 지적인 능력이 퀀텀 리프를 할 거야. 갑자기 쭉, 쭉 이렇게 뜰 거라고. 오늘은 다 같이 읽는 걸로 쫙, 이게 chant하는 거로. 나는 여러분이 외우는 거를 저기 티벳의 라싸 같은 수도원에 승들이 딱 앉아서 꽁 외우는 것처럼 <laughs> 우리 한번 해보자고. 이렇게 외우고 내가 그냥 퍼스널하게 그냥 쓰는 것뿐만 아니라 내 생각을 드러내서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, 있느냐, 이거 사실 이것 자체가 공감의 연습이라고. 나 혼자 이건 낙서 아니야. Scribble. Scribble하고 글을 쓴다는 건 달라요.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모든 사람이 다 읽는 이유는 셰익스피어가 햄릿을 낙서를 한 게 아니에요. 낙서를 한 것이 아니라 이거를 갖고 모든 사람에게 읽히겠다. 근데 모든 사람에게 읽히게 하는 좋은 글은 뭐냐? 그게 뭘까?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글이란 무엇인가? 그거는 모든 인간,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있는 보물이 있어. 그건 뭐냐면 윤서라는 개성이 발견되는 윤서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이야. 그게 뭐냐면 윤서라는 개성인데, 그거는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나영이하고 달라야 돼. 다른 게 틀린 게 아니라 축하해야 될 거야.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은 아, 윤서가 이 구절에 대해서 오늘 읽은 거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축하해 줘야 돼. 그러니까 내가 글을 쓸 때는 뭐냐? 나, 내가 내 생각을 가장 잘 드러날 수 있는 어휘를 찾으려고 노력. 그건 뭐냐면 시를 읽으면서 나에게 감동을 준 단어나 문장이나 생각이 있을 거예요. 그게 여러분한테 고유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느냐? 모든 사람의 심금을 울리게 돼 있어.
그게 좋은 글이에요. 그게 좋은 시야. 그래서 우리가 셰익스피어를 읽고 로버트 프로스트를 읽고 길가메시 서사시를 읽고 일리아스를 읽는 이유는 뭐냐? 여러분 마음속에 일리아스의 호메로스가 자신 마음속에 가장 깊은 것을 드러냈더니 이 가장 깊은 것이 가장 보편적인 유니버설하다. 그래서 나는 뭐라 그러냐면 각자가 생각하는 가장 사적인 거, most private, 가장 사적인 것이 most universal하다. 가장 보편적이다. 자신의 생각을 써야 돼. 자신의 생각. 네, 자신의 생각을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이유가 있어. 왜냐하면 보통 교육하면 남들과 경쟁하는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. 남들과 경쟁하면 두 가지 생각하는. 아, 내가 쓴 글이 틀린 거 아니야? 혹은 내가 쓴 글이 열등한 거 아니야? 이거는 경쟁이거든. 여러분이 앞으로 지금부터 생활할 새로운 시대는 여러분의 노래를 불러야 돼. 오늘 사과를 보면 사과도 수천 개, 수만 개가 모두 생김새가 달라요. 그렇지? 그 다름이 사과의 uniqueness예요. 그 다름 자체가 사과를 아름답고 맛있게 만든다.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개성이 드러나는 생각을 그냥 옮겨요. 제가 이제 오늘 애플 피킹을 딱 설명을 하면 내가 오늘 쭉 읽은 거에 대해서 주제를 하나 쫙 줄 거야. 그거는 내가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생각난 주제 하나, 아, 예를 들어서 사다리, ladder일 수도 있고, 또는 거기에는 뭐, 어, 뭐, rosette, 그래서 그 붉은 사과일 수 있고, 그 주제를 딱 주면 그 주제를 딱 갖고 한번 몰입을, 아무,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. 자신에게. 아, 그 자신한테 생각나는 문장을 한번 쭉 써봐. 여러분은 이제 운동을 했기 때문에 더 잘 알 거야. 그 사람의 다 기본 품새를 보면, 아, 쟤는 노란 띠다. 이거 알잖아. <laughs> 그치? 아, 쟤는 검은 띠다. 아, 저분은 사범이다. 저러분은 운동을 안 했구나 알 수 있다고. 근데 그게 여러분의 태권도 수련이 뭐에 나와야 되냐면 여러분의 서 있는 자세에서 나오고, 여러분의 말에서 나오고, 여러분의 그래서 나와야 돼. 그래서 여러분의 신체 운동하고 정신 운동하고 여러분 자체의 영혼의 수련이 같이 가야 된다. 쫙, 이 함께 가야 돼. 그러면 여러분이 사실은 시 하나를 외우면 시 만 개 외운 거하고 똑같아. 사람들이 왜 이런 좋은 시를 읽어도 변화를 안 하느냐? 시를 나하고 상관없는 걸. 그래서 오늘 로버트 프로스트가 천구백십사 년에 North of Boston에 자기가 시를, 이게 사실 시 쓰는 얘기거든. 시를 쓰면서 아무리 해도 아무리 좋은 거를 사과를 많이 따도 뭐 부족한 게 있어. 이 하늘에 있을 때는 아, 천상의 아름다운 사과였는데 이게 땅에 떨어지니까 이게 전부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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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간다 그랬지? 이게 cellar bin, 지하 창고에 그 바구니로 버려진다 그랬잖아. 하고 as if of no value, 가치가 없어진다 그랬어요. 이게 어떻게 하늘에 있는 게 땅에 떨어지니까 이게 가치가 없어져. 그래서 이게 사실은 여러분처럼 시를 쓰기 시작하면서 어? 느낀 frustration, 그리고 가을에 야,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갖고 많은 풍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공허한 거예요. 차라리 내가 뭐가 됐으면 좋겠다고? 들쥐가 됐으면 좋겠어. 그 hibernation, 동면, 겨울 내내 잤으면 좋겠어. 그런 아쉬움까지 딱 들은 시거든. 그래서 이 시가 쉬우면서도 어렵고 깊이 생각하면 할수록 여러분 삶의 나침반이 되는 시다. 그래서 내가 딱 하면서 주제 하나를 딱 주면 여러분한테 집중을 해서 이 시간에 딱 이십 분 줄 거야. 이십 분. 그러면 여러분이 갖고는 쫙 쓰는 거야. 여러분 생각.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쓴 거를 한 사람씩 발표를 하게 할 거야. 그러면 내가 여러분이 말하는 걸 경청하고 코멘트를 해줄 거예요. 그 코멘트를 해주고 여러분 친구들은 친구가 그런 생각을 한 거를 아주 경청을 할 수 있어야 돼. 아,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우선 경청을 했으면 좋겠어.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여기서 글 쓰는 거를 내가 첨삭을 지도해 줄 거예요.
그렇게 되면 아, 여러분이 여기 오는 시간을 아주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이 멀리 와서 이렇게 수업을 하니까 이 시간이 여러분 인생에 남는 시간이 항상 돼야 되거든. 매번 올 때 인생에 남는 시간이 돼야 돼. 나는 이제 요즘 시골에 살기 때문에 겨울이 오면은 잠을 못 자요. 개울가가 있는데 개울가 건너편에 정말 세상에서 오늘 퍼피 얘기를 할 텐데 요만한 애기인데 누가 개를 묶어놨어, 개. 그 오늘 영하 삼 도인데 걔가 얼어 죽겠더라고. 항상 내가 개울 넘어서 먹이를 던져줘요. 근데 어떨 때는 저기 떨어져. 그럼 다시 내가 개울을 넘어가서 <laughs> 먹이를 갖다 줘야 돼. 그래서 아, 여러분하고 생명 수업을 하겠다. 나 때문에 다른 생명이 행복해야 돼. 그게 실력이에요. 그게 실력. 실력이 나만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서 잘 먹고 잘 산다. 이게 아니에요. 생명 수업 중에서 아, 개 이야기, 개시로, 개시 좀 그러네. 개시로 참여 입었어요. 메리 올리버야. 메리 올리버. 아주 어, 지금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시인이지. 내가 메리 올리버가 아주 시를 써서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Dog Songs, 개 노래, 개소리야. <laughs> 그래갖고 여러분하고 개소리를 한번 어, 끝나기 전에 나눠드린 오늘 야, 개의 특징을 딱 집어냈거든. 그 얘기로 끝낸다.